안녕하십니까. 자, 중개사무소 등록 관련 어, 이 주차 확인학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지문인데요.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중개업을 영위할 경우에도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해야 한다. 오, 엑스. 부수적으로 하더라도 중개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O입니다. 그러니까 주된 업무로 하든 부수적으로 하든 중개업을 하기 위해서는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가죠. 공인중개사, 소속공사 제외하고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없다. 오, 엑스, 오죠. 조문 그대로 나온 거예요. 시험에서 치사하게 말이에요. 이거를 포함으로 바꿔내진 않아요. 그러니까 소공사를 제외한다는 얘기는 소속공사는 이중소개 금지되기 때문에 등록을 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구조 이항 조문 그대로 나온 거예요. 공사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삼 번 가시죠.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 사회적협동조합은 제외하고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있다. 협동조합은 등록 신청할 수 있죠. 그러니까 상법상 회사이거나 협동조합이면 돼요. 단, 사회적협동조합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사회적협동조합은 비영리법인이기 때문에 등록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네요. 자, 그럼 사 번 갑니다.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자, 이거 꼭 이해를 해 두셔야 되는데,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이걸 한 문장으로 읽어야 됩니다. 반드시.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을 우리는 특수법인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법인인 경우는 중개법인이 있고 특수법인이 있는데, 대표주자가 특수법인 누구라고요? 지역, 농협. 그럼 모두 중개사무소에 등록을 하지 않고도 중개업을 영위할 수 있다. 지역농협은 등록이 필요 없지만 유일한 등록을 요구하는 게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있어요. 그러나 지역농협이 등록이 필요 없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시험에서는 지역농협 외에는 묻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면 이 지문은 틀렸죠. X입니다. 그래서 한국자산관리공사는 등록을 요합니다. 나머지 근데 지역농협은 등록을 요하지 않아요. 자, 그럼 오 번 가시죠. 등록 신청은 신청인의 주소지 관할 시군구청장이다. 틀렸죠. 그래서 신청인의 주소지에 밑줄 긋고 X 나가는 겁니다. 중개사무소 소지지다. 이자를 등록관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X고요. 자, 육 번 갑니다. 등록관청은 등록 신청일로부터 십 일 이내에 종별을 구분하여 등록을 하고 신청인에게 이를 통보해야 된다. 자, 등록 통지 며칠 내에 하시라고요? 칠 일. 전형적인 지문입니다. 십 일이 아니고 칠 일이다. 그럼 등록 통지를 하게 되면 등록 효과를 가져오죠. 그러므로 X.
자, 그럼 다음 문제 가시죠. 개업공사는 중개사무소 내 보기 쉬운 곳에 실무교육 수료증 원본을 게시한다. 자, 우리는 아직 암기는 안 됐는데 등자 보수예요. 등록증 원본, 자격증 원본, 보증관계증서, 보수표, 등자 보수 이걸 게시합니다. 그러니까 실무교육 수료증 원본, 사업자 등록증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X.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팔 번 문제. 분사무소의 오 개 광고물에는, 그럼 이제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스킬 같은 걸 연습을 하는데 오 개 광고물에 밑줄 긋고 시작하는 거예요. 오 개 광고는 뭘로 기억하라고 그랬습니까? 간판. 간판에는 이름 쓰란 얘기밖에 없다고 그랬죠. 그러면 오 개 광고물에는 성명을 표기하는데 분사무소 오 개 광고물하면 책임자의 성명이 나가야 되죠. 대표자의 성명이 아닙니다. 그걸 주의해야 돼요. 고맙게도 이거 잘 물어봅니다. 이해를 해두셔야 돼요. 책임자의 성명이다. 그러므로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구 번 문제. 공인중개사법령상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광고 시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명시해야 한다. 자, <laughs> 아주 어려운 질문인데 사업자 등록번호 명시라는 얘기는 우리는 광고든 명칭이든 게시든 없어요. 사업자 등록번호가 아니고 개설 등록번호예요. 우리 공인중개사 법령 쪽에서는 사업자 등록번호 없어요. 그냥 개설 등록번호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표시광고에 명시할 사항 아닙니다. 개설 등록번호다. 자, 그럼 십 번 갑니다. 무등록 중개업을 하는 자와 중개의뢰인과 체결한 중개보수지급약정은 무효이다. 알아보시겠어요? 어, 등록규정, 보수규정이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무등록 중개업을 하는 자와 의뢰인과 체결한 이 보수약정은 무효입니다. 그러니까 반환해야 돼요. 부당이득한 거니까. 그래서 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 번 갑니다. 휴업 기간 중에 있는 개업공사는 다른 개업공사의 소속공사가 될 수 있다. 자, 우리 이중소속이 있죠. 이중소속은 전면 금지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휴업 기간 중에 있다 하더라도 다른 개공의 소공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휴업 기간 중일지라도 무조건 이중소속은 전면 금지. 그럼 만약에 개공이 이중소속가 걸렸잖아요. 그럼 이때는 필취의 일 다시 일이에요. 필취의 일 다시 일. 이중소속 이중록은 필취의 일 년의 천이에요. 그래서 X입니다. 자, 그럼 십이 번 갑니다. 성년 의제된 미성년자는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할 수 있다. 자, 미성년자라고 그랬죠? 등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X. 미성년자는 무조건 나이를 쳐 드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정 안 합니다. 그래서 X고 십삼 번 갑니다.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을 신청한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하자. 자, 이거 장난을 좀 쳤는데 이거 기출지문이에요. 이것도 우리 파산 선고 받고 복권 돼야 된다 그랬죠. 그럼 신청 갖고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복권 돼야 돼요. 신청을 했다요 벗어나는 거 아닙니다. X예요. 복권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X. 자, 그럼 십사 번 갑니다. 변호사법을 위반하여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은 자는 삼 년간 결격사유에 해당한다. 자, 벌금 떴죠? 그러면 무슨 법이냐 우리 법이냐 따져야 되죠. 변호사법 위반 벌금이죠. 결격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X. 조심하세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벌금형에 대해서는 우리 법이다. 이것도 양벌 규정의 벌금은 제외다. 일단. 그래서 변호사법, 형법 아닙니다. X. 우리 법이어야 된다. 자, 그럼 마지막 지문이죠. 십오 번 갑니다. 건축법을 위반하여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고 일 년이 경과된 자는 객사에 해당한다. 자, 아주 어려운 질문이 있었는데 집행유예를 받은 자는 유예 기간 중이 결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건축법 이건 따질 필요가 없어요. 집행유예니까. 그러면 집행유예를 삼 년을 받았다고 그랬죠? 그리고 몇 년 지났다고 지금? 일 년. 그럼 얘는 몇 년 지나야 돼요? 삼 년 지나야 벗어나죠. 집행유예 삼 년이니까. 그래서 집행유예 뜨면 집행유예 삼 년에 밑줄 긋고 일 년에 X 쳐버려야 되죠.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이게 문제 푸는 스킬이에요. 다. 그래서 X였습니다. 그래서 이자는 삼 년이 경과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확인학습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건강 주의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